유지환 양이 오늘 구조된 지점은 엊그제 최명석 군이 생존해 있던 공간으로부터 불과 3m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유양의 생존 공간은 그러나 높이 30cm, 길이 1.5m, 몸을 틀어서 빗물 마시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 절명에 285시간을 버티게 한 놀라운 생명력은 그저 기적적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박준우 기자입니다.
사고가 났던 6월 29일 오후 5시 55분쯤 삼풍백화점 지하 1층 크리스탈 매장에 유지환 양이 있었습니다. 파견 직원으로 9달째 일해온 유양은 그날도 여느 날과 마찬가지로 얼마 남지 않은 퇴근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유양은 지하에서 일하면서 냉방 가동이 중단돼 몹시 더웠던 것을 제외하고는 그날 별다른 이상한 조짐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저녁이 가까워지면서 손님이 뜸해지자 유양은 문득 이틀 전 병문안을 다녀온 아버지의 차도가 다시 걱정이 됐습니다. 그 순간 엄청난 굉음과 함께 천장이 머리 위로 덮치고 바닥이 불쑥 솟아오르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효정언니가 뛰래요.
뛰래?
무조건 뛰래. 그래서 무조건 뛰었더니 갑자기 막 유리 날르고 난리 나.
유양은 반사적으로 에스컬레이터 쪽으로 뛰어가다가 그대로 매몰됐습니다. 잠시 의식을 잃었다가 다시 정신이 들었을 때 유양은 에스컬레이터 구조물과 배관통 등이 만든 좁은 공간 속에 끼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높이 30cm, 길이 1.5m의 한평 남짓한 공간이었습니다. 유양이 매몰된 곳은 최명석 군이 매몰돼 있던 지점으로부터 비동쪽으로 불과 3m 떨어진 지점이었습니다. 목이 몹시 말라왔지만 겹겹이 쌓인 콘크리트 두께 때문인지 빗물이 공간 속으로 쉽게 스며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
비가 온다는 걸 느꼈어요. 그때 되게 막 마치 지금도 장마죠 막. 비 오는 소리는 들은 것 같아.
장마야, 그래, 맞아.
유양은 좁은 틈새를 비집고 들어온 공기를 마시며 버티기 시작했습니다. 머리 위로 구조대원들의 인기척과 중장비의 굉음이 들렸던 것도 잠시뿐, 언제 구조될지 모르는 막막한 시간이 계속됐습니다. 시계도 없고 빛도 없는 어둠뿐인 공간에서 몇 날이 흘렀는지 이곳이 어딘지 헤아릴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길 285시간이 지난 오늘 오후 최명석 군이 구조되던 지난 9일처럼 장대비가 내리다가 잠시 멈췄을 무렵이었습니다. 유양에게는 매몰된 후 처음으로 또렷한 사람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최명석 군에 이어 믿기지 않는 기적이 다시 일어났고 유양은 발견 1시간 40분 만에 극적으로 구조됐습니다. MBC 뉴스 박준우입니다.